자, 백사 번 같은 경우에는 입구로 들어가서 세 개의 벽을 통과를 해서 출구로 나가게 되어 있는 건물이 있대요. 근데 이제 여기가 입구면 첫 번째 라인에 문이 몇 개 있어?
세 개,
그죠? 그 이제 셋 중에 하나 선택해서 들어가겠지. 두 번째 벽에 문이 몇 개 있어?
네 개,
음. 그럼 이제 이어서 네 개, 네 개 중에 하나 선택하겠죠?
음,
응, 그거 단순하게 생각해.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출구. 그럼 뭐야? 여기서 선택하는 게
사, 사 개,
어, 왜 사야?
아, 삼,
일로 와야지. 최대한 규칙적이어야 돼. 음. 이렇게 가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자, 인천국제공항과 얘 너무 단순해요. 목포 사이를 운행하는 고속철도에는 열네 개의 정차역이 있대요. 출발역과 도착역이 표기된 열차표를 발행하는 경우랍니다. 자, 이렇게 생각해 볼까? 자, 여기에 여기 이렇게 네 개가 있어. 내가 여기에서 탈 수도 있죠? 여기서 탈 수도 있어. 여기서 탈 수도 있고 여기서 탈 수도 있어. 그러니까 내가 출발역을 선택하는 건 네 개 중에 하나야. 이 경우에는. 그럼 내가 만약에 여기를 출발역으로 삼았어. 그럼 여기서 출발했는데 여기로 도착할 필요는 없잖아. 그리고 다르다고 했고. 그러면 도착역은 몇 가지야? 셋 중에 하나가 되겠죠.
세 개,
얘도 총 열네 개지? 처음에 출발역은 몇 개 중에 하나겠어?
열네 개 중에
어, 그죠? 그리고 나면 출발역을 제외한, 그래서 출발역과 도착역은 다르다고 했기 때문에 도착역은
열세 개,
동시에 일어나는 거죠.
음,
둘 곱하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십, 아, 백육 번. <clears throat> 일곱 개의 알파벳에 자음과 모음이 교대로 나오도록 이래. 그러면 자음이 뭔데?
N, 그지?
I, C, D, A,
C, D, Y. 아니야. 모음은 아, 아, 에, 이, 오, 우 이렇게 되거든요.
E,
그죠? 그래서 모음은 I랑 E랑 A.
I, E, A
자음과 모음이 교대로 나오도록인데 지금 자음과 모음의 개수가 다른데? 그럼 교대로 나오려면 무조건 어떻게 돼야 돼?
사이에.
그렇지, 해봐. 어떻게 돼? 무조건. 응. 응? 딱 이거지. 모음, 자음, 모음, 자음 이렇게 하면 되는데.
돼요.
아니, 되냐? 모음, 자음, 모음, 자음, 모음, 자음, 자음 이렇게 되는데?
아,
안 돼요. 개수 달라서. 그러면 <clears throat> 단순하게 생각해. 요 자리에 자음을 다 나열해. 뭐요?
사 팩토리,
사 팩토리얼이야. 별개로 여기 자리에 모음만 다 나열해.
음, 삼 팩토리얼,
뭐야? 응. 사, 삼, 이, 일 얼마죠?
팔, 아.
이십사, 육. 이거 계산하면 돼요. 괜찮아요? 응. 단순하게 생각해주면 돼요.